네, 반갑습니다. 에릭입니다. 자, 오늘 종목 파헤치기 시작하기 전에 먼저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 그리고 텔레그램의 양봉뉴스까지 꼭 참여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파헤쳐볼 종목은 에이치피에스피입니다. 어, 최근 티에스엠씨의 어, 실적 호조 그리고 설비 투자에 대한 어, 기대감이 어, 이런 티에스엠씨의 장비를 공급하고 있는 에이치피에스피의 주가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어, 미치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뭐 하이닉스도 굉장히 강세 흐름을 이어가고 있고, 이런 하이닉스 그리고 티에스엠씨, 에이치피에스피의 삼각동맹 어, 관계를 감안했을 때 주가가 커플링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죠. 어, 그런 측면에서 지금부터 좀, 어, 관심을 가져볼, 어, 종목이다 보시면 되겠고, 자, 이뿐만 아니라, 어, 또 매각에 대한 이슈도 있습니다. 그래서 에이치피에스피는 반도체 공정에 필요한 열처리 공정 장비를 대표적으로 제조하는 회사인데, 어, 이러한 측면에서 삼성전자 그리고 하이닉스, 인텔, 티에스엠씨, 어, 이런 파운드리 그리고 인메모리 반도체 어, 기업의 글로벌 기업들의 공급을 하고 있는, 어, 핵심적인, 어, 기업이다 체크를 하시면 되겠고, 특히, 어, 이런 에이치피에스피의 경영권 매각이 본격화되고 있고, 어, 일월달, 어, 또 이런 부분에서 매각 규모가 이조 원에 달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측면에서 주가가, 어, 추가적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있겠고, 어, 그랬을 때, 어, 정말 지금 접근하더라도 이미 일부 좀 올라갈 수 있는, 어, 또 올라가 있는 구간이지만, 어, 여러 가지 긍정적인 재료들을 감안했을 때 추가적인 상승까지도 염두에 둘 수 있는 구간이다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뭐 가장 메리트 있는 구간인 저점을 다졌던, 어, 이만 칠천오백 원 부근에서, 어, 접근을 하지 못했더라도, 어, 다시 한번 치고 올라가는 과정 속에서 이러한 거래량 강하게 동반되었고, 수급 흐름 체크했을 때에도 외국인과 기관이, 어, 또 금요일, 어, 장에서 강하게, 어, 순매수를 한 모습이기 때문에, 어, 여러 가지를 감안했을 때, 어, 추가적인 흐름을 좀 단기적으로 가져갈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그래서, 어, 또 늦었지만은 지금부터, 어, 짧게라도 공략해 볼 수 있는 구간이니까, 어, 개인의 상황에 맞게 전략을 세우셔서 한번 관심을 가져보시면 어떨까 보고 있습니다. 해서 뭐 정부 관련해서 이런 매각 관련된, 어, 부분들이 좀 브레이크가 걸렸을 때에는, 어, 실망 매물이 나올 수도 있는 구간이지만, 어, 이런 매각과 관련된, 어, 긍정적인 요인이 아니다 하더라도, 어, 기본적인, 어, 또 반도체 업황 그리고, 어, TSMC, 하이닉스의 연관관계를 고려했을 때 어, 꾸준히 어, 성장하고 있는 이런 매출적인 또 모멘텀이 있기 때문에 어, 충분히 하방을 지지하는 어, 요인들도 잘 갖추어진 상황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매출이 이십 년에 어, 육백십일억 원이었는데 어, 작년이죠. 이제 작년 상반기에 어, 육백오십억 원으로 늘어났기 때문에 어, 충분히 어, 굉장히 어, 긍정적인 요인들 그리고 추가적인 어, 실적의 성장이 기대되는 기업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주가 흐름이 어, 최근에 어, 또 강한 하방을 향하는 모습을 보였지만 어, 크게 봤을 때에도 어, 저가 어, 저점에 대한 인식을 줄 수 있는 구간에서 강하게 튀어올랐기 때문에 어, 추가적인 어, 또 큰 틀에서 이만 오천 원, 어, 하단 그리고 위쪽으로 어, 크게 삼만 칠천오백 원까지 어, 박스권이라 봤을 때 아직도 여유가 있는 구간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한번 관심 가져보시고 어, 체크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순서 여기까지이고 다시 한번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 그리고 양봉뉴스까지 어, 꼭 참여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